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구월 십일일 수요일 기도력 제목은 자신을 가난한 자와 똑같이 여기신 예수입니다. 제가 주제 말씀 읽겠습니다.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찬미가 구십사 장 아침 기도, 이 찬미를 함께 들으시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기는 말씀의 방송 씨비엔 코리아입니다.
아침 기도 드리오니 응답하옵시고 종일토록 저 천성을 사모케 합소서. 주를 경외하는 자는 소망 성취하고 천사 사면 옹위하여 무궁할라건네.
그리스도인은 과부와 고아가 고통스러운 궁핍으로 하늘을 향해 울부짖도록 방치한 책임에 대해 핑계할 수 없다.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제공해 주도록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베풀어 주셨기 때문이다. 그리스도인이라고 자처하는 이들이 지나친 과시와 보석, 장식에 사용하고 있는 돈이면 마을과 도시에서 굶주리고 헐벗은 이들을 먹이고 입히기에 충분하다.
온유하고 겸손한 예수를 따른다는 그들이 자기에게 필요한 음식과 편안한 의복을 굳이 희생할 것까지도 없다. 불필요한 옷가지 그리고 특히 성경에서 금지한 쓸데없는 장신구를 사들이는 돈만으로도 충분히 도와줄 수 있다. 경건함을 좇는다는 여인들이 멋들어진 금목걸이, 반지, 기타 장신구들을 걸치고 있는 반면에 거리에는 빈곤이 만연하며 고통과 궁핍이 곳곳에 흔하다. 그들은 이 문제에 관심이 없고 동정심이 생기지도 않는다. 그러면서도 소설 속에 상상적으로 묘사해 놓은 고통에 대해서는 눈물을 흘린다. 그들은 주위에 있는 가난한 자들의 울부짖음을 듣지도 추위와 헐벗음에 시달리는 여인과 아이들을 돌보지도 못한다. 그들은 현실적인 빈곤을 일종의 범죄로 여기며 고통받는 이들을 전염병처럼 멀리한다. 그런 자들에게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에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반대로 의인들에게는 이렇게 말씀하신다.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처럼 그리스도는 고난당하는 인류의 유익을 자신의 유익으로 여기신다. 고통받는 이들에게 베푼 사랑과 자선의 행위는 다름 아닌 그분께 베푼 행위이다. 리뷰 앤 헤럴드 천팔백칠십팔 년 십일월 이십일일.
성경은 그리스도인들이 살아야 하는 모본의 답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의와 공의, 다른 말로 사랑과 정의에 대한 설명이 나올 때면 항상 함께 등장하는 시금석이 있습니다. 그것은 고아와 과부, 또 약한 외국인들을 어떻게 대하느냐 하는 질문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사회적 약자를 살펴보자면 고아와 과부, 또 외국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사회적으로 홀로 살아남기가 쉽지 않은 사람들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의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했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를 말할 때 그들이 사회적 약자를 얼마만큼 보살피느냐가 그 척도로서 등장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성경은 더 나아가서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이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동일한 척도를 가지고 그리스도의 길을 걷는 우리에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양과 염소의 비유에서 섬뜩한 하나의 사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양과 염소의 비유는 모두 그 대상이 예수님을 신실하게 믿노라 라고 공언하는 그리스도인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나를 정말 잘 대접하였다 라고 설명을 하고, 어떤 사람에게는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멸망받을 사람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두 부류는 전혀 다른 대답을 하죠. 한 부류는 우리가 언제 주님을 잘 대, 대접하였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한 부류는 우리가 언제 주님을 대접하지 않았느냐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동일한 예수님의 말씀, 너희가 너희 중에 있는 지극히 작은 한 사람에게 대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지극히 작은 한 사람, 우리의 머릿속에 등장하는 내가 섞이고 싶지 않고 말하고 싶지 않고 무시하고 싶고 저 사람하고 있으면 머리가 딱딱 아픈 그 사람이 우리가 그렇게 만나고 싶은 예수님이시라고 성경은 설명하는 것입니다. 어떤가요? 오늘 이 수요일 하루를 생활하면서 그 예수님을 우리가 영접하고 더 사랑하며 살아야 하지 않을까요? 지극히 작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그 사람을 예수님처럼 더욱더 사랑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님께서 맡기신 영혼들을 더욱더 사랑하고 사랑할 수 없는 사랑들마저도 예수님처럼 사랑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삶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하옵기는 네팔에서 선교하고 있는 김종훈, 조혜정 선교사 부부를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과 함께하여 주옵시고 특별히 진리를 받아들인 개신교의 지도자들과 성도들이 신앙 안에서 더욱더 잘 정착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께 모든 것을 맡깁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Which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Thy kingdom come, kingdom come, thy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his day our daily bread, and forgive us our debts as we forgive our debtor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evil. For thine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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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 thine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men. Amen. Amen.